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무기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술지대지 미사일, 바로 이천이십육 K-ATACMS 한국형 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기존의 미군 ATACMS 기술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한국군의 작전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정밀 타격 능력과 초고속 비행, 그리고 전자전 대응 시스템까지 장착된 이 미사일은 앞으로 한국의 전장을 혁신적으로 바꿔놓을 주인공입니다. 방패 외관. 이천이십육 K-ATACMS는 이전 모델보다 더 날렵하고 세련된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룬 레드와 다크 오렌지 계열의 색상이 적용되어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미사일 본체는 길이 약 사 미터, 직경 육백십 밀리미터 수준으로 발사 플랫폼과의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뒷면에는 새로운 형태의 안정화 핀과 유도 조향날개가 장착되어 있어 비행 시 뛰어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상단에는 탐지 회피용 레이더 흡수 코팅이 적용되어 스텔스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톱니바퀴 성능. K-ATACMS는 고체연료 방식으로 최대 사거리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자랑합니다. 탄두에는 고폭탄, 자탄, 다중폭발탄, 관통형 탄두 등 다양한 구성 옵션이 있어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 및 아이엔에스 복합 유도 시스템을 탑재해 오차 범위는 단 이에서 오 미터 이내로 거의 정밀 유도 폭격 수준의 정확성을 자랑합니다. 초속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위 비행 속도는 요격 회피에 유리하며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하는 전자전 대응 시스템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적외선 유도 기능까지 포함되며 이동형 및 고정형 목표물 타격이 모두 가능합니다. 내 내부, 내부 시스템은 디지털 기반으로 완전히 새롭게 구성되었습니다. K-ATACMS는 에이아이 기반의 비행 경로 최적화 알고리즘을 통해 목표물의 움직임을 예측하며 전자전 상황에서도 자율비행이 가능한 자체 내비게이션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내부에는 고온 환경에서도 작동 가능한 세라믹 복합체 단열층이 적용되었으며 유도장치, 파워 유닛, 연료 저장 시스템, 데이터 전송 모듈 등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구성 요소는 국내 기술로 제작되어 유지보수와 부품 수급의 안정성도 보장됩니다. 방패 안전 기능. 이 미사일은 비상 상황에서 자가 파괴 장치를 통해 민간 피해를 방지할 수 있으며 이중 신호인증 시스템을 통해 오작동이나 오발사 위험을 크게 줄였습니다. 또한 전자기 펄스, 이엠피에도 견딜 수 있는 보호 회로와 방해 전파 대응 모듈도 내장되어 있어 현대전의 복잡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발사 후 궤도 변경 기능, 고도 조정, 추적 방지 패턴 비행 등이 자동화되어 있어 실시간 대응력이 탁월합니다. 날개 달린 돈 가격. K-ATACMS는 고성능 미사일임에도 불구하고 국산화 비율이 높아 상대적으로 경제적인 비용으로 공급될 수 있습니다.
단가 기준으로 약 삼십억 원 물결표 오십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며 이는 미군의 ATACMS 대비 최대 사십 퍼센트 이상 절감된 가격입니다. 대량 생산 시 단가 절감 효과도 커질 것으로 보이며 수출용 파생 모델도 개발되어 방산 수출 기대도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ATACMS는 단순한 무기가 아닌 대한민국의 독자 전술 전략을 뒷받침하는 핵심 전력입니다. 정밀 타격, 유연한 운용, 그리고 미래전 대비 기능까지 모두 갖춘 이 미사일은 한국군의 장거리 타격 능력을 한 단계 도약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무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